지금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은 뛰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당원들께서 만들어주신 우리 당의 대통령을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스스로 탄핵의 문을 열어줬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탄핵을 반대했던 당원들을 향해서 극우다, 혁신의 대상이다 큰소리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참담한 것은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보따리까지 내팽개치고 도망치기 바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당을 망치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분들이 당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만은 막아달라고 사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모아주셨지만 여전히 싸우지 않고 윤석열 대통령 탓만 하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이 다시 구속되고 인권유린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는 혹시나 내란 세력으로 몰릴까봐 절연하자는 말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니 주인인 그런 국민의 힘을 만들겠습니다. 보수의 심장을 다시 뜨겁게 하겠습니다. 보수의 심장이 다시 뛰게 하겠습니다. 여러분.